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웅 정우를 스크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영웅 스크랩 재현이랑 마크만 하려고 했는데 어떤 분께서 정우 스크랩도 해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하게 됐어요. 오늘이 지금 며칠이냐? 7월 16일 일요일이거든요. 나는 왜 127 팬미팅을 못 가는가? <laughs> 팬미팅 가기 너무 빡세다. 제발 안 갈 거면 티켓팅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아, 진짜. 이거 가사지에서 가져온 이 사진도 잘라줄게요. 이 판다가 있는 이유는 정우가 푸바오를 많이 좋아하잖아요. 근데 마침 앨범에 있길래 이것도 붙여줘야지 해서 붙일 겁니다. 이렇게 끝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영웅 스크랩도 끝이 났는데 아마 다음 스크랩은, 다음 영상은 일단 내일 NCT 드림이 컴백을 하니까 그 뮤비 리액션 영상이 될 것 같고요. 그러고는 ISTJ 앨범 스크랩을 하지 않을까요? 근데 지금 고민인 게 ISTJ 앨범 스크랩을 모든 멤버를 다 할지 아니면은 이렇게 영웅처럼 몇 명 뽑아서 할지 좀 고민이에요. 뭐 원하시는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